자, 삼보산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이 차티의 강의를 조금이라도 들으신 분들은, 자, 이런 자리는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아직도 이, 여기를 익절 안 한다? 좀 문제가 있어요. 진짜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팔아야 되는 자리야. 자, 왜 그렇냐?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평선이라는 겁니다. 자, 제가 뭐 이준석 대통령 후보를 따라할까요? 어, 모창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십니까? 역배열. 아직도 이 역배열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 어, 진짜 손 들어라. 자, 역배열에서 있는 주가가 밑에서 치고 올라왔는데 아직 정배열이 완성이 되지 않았어요. 이 상황에서. 그쵸? 자, 그러면은 정배열 만들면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밑에 반드시 집어 당긴다. 반드시 집어 당긴다 말씀드렸죠. 자, 이제 정배열 완성됐고 지금 여기가 타점입니까? 아닙니까? 인생 쓸어담는 타점이라는 거예요. 인생 쓸어담는 타점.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골든크로스의 자리라는 게 바로 이런 자리라는 겁니다. 역배열에서 때려줬고 기어줬고 뚫어줬고 다시 붙이는 이 자리. 맞나 아이가? 그쵸? 이 자리가 대박의 상승 자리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준석 대통령 후보 토론 잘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지금 거의 독보적이란 말이야. 자, 자기 신당 차린 거에 차림에도 불구하고 지지율 칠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론 당선이 안 될 확률이 높겠죠. 어, 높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알 수 없고 추후에 이준석을 지지하는 지지층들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관련주들 상승기대 노릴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노릴 수 있단 말이야. 대선 이 주 남았죠. 이 안에서 리얼미터 그 득표율 이제 지지율 어 퍼센트 바뀌는 거 볼 때마다 올라가는 거 볼 때마다 이거 들썩들썩 거릴 겁니다. 자, 근데 삼보산업 이천육백 원 지금 들고 계신 분들, 더 위에 들고 계신 분들, 아, 망했다. 이준석 지지율도 안 나오고 토론 잘하면 뭐하노. 결국엔 질 건데, 이 생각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 그쵸? 하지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차트가 완성이 되면 소식은 따라온다. 자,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자, 제가 정배열로 바꾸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여기 뒤졌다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상승이 찐 상승이 나오든 뭐든 여기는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 삼천 원까지는 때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찐 상승이면 thank you인 거고, 여기까지만 노리고 절반 팔고 지옥 가면 내가 본전하겠다. 타점이라 했잖아요. 타점. 자, 못 참겠다. 어, 하나 더 드릴게요. 추천. 삼보산업. 자, 주미다 가족방 무료 추천 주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삼보산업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여기서 추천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라 그래라. 나와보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간다 간다만 외치는 그런 유튜브들 보고 이제는 지겹지 않습니까? 근거가 있잖아. 나 심지어 지금 두 가지 말해준다 했잖아. 하나 마, 마, 말씀드렸죠. 정배열에 대한 기술적 반등. 그리고 뭡니까? 여기 임펄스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리듬으로 갔잖아. 그리고 이 채널 라인 상방까지는 한번 때려줘야 되잖아. 그쵸? 그럼 다음 매물대 어딥니까? 여기, 여기지 않습니까? 여기 이 매물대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 안 봅니까? 봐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저항 라인이잖아. 저항 라인. 그럼 여기까지 한번 때릴 확률이 높지. 자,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많아요. 기술적 반등 삼팔이 자리입니까? 아닙니까? 안 봐도 비디오잖아. 영 점 오 구간이네. 때려야 되는 구간은 영 점 오 구간이네. 기술적 반등으로 여기 한번 왔고, 자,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 한번 한 차례 파동 몇 개라 했습니까? 세 개라 했지 않았습니까? A, B, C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다음 저항대 여기 걸릴 거 아니야. 세력들이 해먹으려면 최소한 여기까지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매물대, 매물대가 두텁기 때문에 쉽게 뚫질 못하고 이준석이 대통령 되지 않는 이상 여긴 뚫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는 때려줘야 된다. 이 저항 라인까지는 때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안 하니까 맨날 주식 지지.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빨리 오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절대 못 줍니다. 겁나서 못 줘요. 하지만 차트를 보는 차티는 훤하다. 아무리 못해도 삼천 원까지 기술적 반등 튈 겁니다. 잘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